차질 없이 상임위로 회부돼 있습니다. 이 자유한국당이 이 국민들이 요구하는 이 법안을 끝까지 영원히 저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더 막아봐야 되지 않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는 일 아닙니까? 저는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니야. 북조선의 핵무기하고 똑같은 것 같아. 한 방에 끝내.
혜련아, 너는 머리 썼다고 우리 몸밖에 못 써서 미안하다. 접수해. 접수해? 나중에 알아. 그래도 몸조, 머리조가 다 따로 있는 거야. 아까 진짜 1호 전자입법 지원 시스템에 의한.
동지 여러분, 저희는 오늘 승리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철저히 이들의 잘못된 법안 제출을 막은 것입니다. 우리 국회법에는 전자결제의 예를 규정한 적은 없습니다. 의안과 701호에서는 철수하지만 앞으로 사법개혁특위, 정치개혁특위 모두 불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 회의에 대해서 저희는 강력히 저희의 저지 투쟁을 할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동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의 투쟁은 계속됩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유한국당 만세!